안녕하십니까, 최원장입니다. 오늘은 자가면역 질환의 하나인 류마티스 관절염을 천연물로 완벽하게 극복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연요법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같은 관절염이라도 류마티스 관절염과 퇴행성 관절염은 전혀 다른 별개의 질환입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은 만성 갑상선염이나 아토피, 소아당뇨병처럼 면역 시스템의 이상으로 발병하는 전신적 만성 염증성 자가면역 질환입니다. 반면에 퇴행성 관절염은 노인성 관절염 또는 골관절염이라고도 말을 하며 퇴행성 연골 손상을 특징으로 하는 비염증성 만성 관절염입니다. 즉, 류마티스 관절염은 자가면역 반응으로 인한 염증성 관절염, 퇴행성 관절염은 노화가 원인인 비염증성 관절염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은 아직까지 그 원인이 분명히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단지 유전적 요인, 환경적 요인, 기회적 요인 등이 서로 연관작용하여 인체 면역 시스템의 병적인 자극을 일으키는 것으로 추정되고 있으며, 이러한 병적인 자극으로 인해 인체를 보호해야 할 면역세포가 연골을 둘러싼 활액막세포, 활핵막세포를 외부 이물질로 오인하고 항체 형성을 활성화시켜 공격하는 자가면역 반응이 유도되는 것입니다. 그 결과 만성염증과 통증 및 연골을 비롯한 관절의 파괴가 발생합니다. 비만, 관절 외상 등의 문제들이 관련되어 있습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은 전신의 관절에 다발성으로 발생하는데 주로 손가락이나 발가락의 작은 관절에 나타나고 무릎이나 고관절에도 자주 많이 침범합니다. 증상의 초기에는 관절 부위가 아침에 이유 없이 열이 나며 부어오르고 삔 것처럼 뻣뻣한 느낌과 통증이 동반되는 특징을 보이면서 관절에 물이 차기도 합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은 근본적인 치료를 하지 않고 방치하면 붓거나 뒤틀리는 등의 영구적 관절 손상이 생깁니다. 또한 류마티스 관절염은 병명이 관절염이지만 증상이 관절에 국한되지 않고 신체 내부 장기에도 침범해서 심각한 증상을 일으킬 수가 있는 전신 질환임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류마티스 관절염을 확실하게 진단하는 검사는 없습니다. 다만 다른 류마티스 질환과 비슷하게 특징적인 임상증상, 검사 소견, 방사선학 소견 등이 종합되어 진단이 이루어지고 있으며 실제로 시행하는 검사로는 항-CCP 항체검사, 류마티스 항체검사, 염증의 정도를 알아보는 CRP 검사, C반응성 단백질 검사를 말하죠. 적혈구 침강속도 검사, 관절 X선 촬영 등이 있습니다. 또한 불행하게도 아직까지 류마티스 관절염을 예방하거나 치료하는 방법은 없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흡연, 만성적인 스트레스, 여성 호르몬의 변화, 환자의 약 70%가 여성입니다. 여성 호르몬의 변화 등으로 인해 발생률이 높아질 수 있는 만큼 금연을 하거나 스트레스를 해소해야 되고 천연 여성 호르몬 조절 보충제 사용 등이 예방과 치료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성 호르몬 조절 보충제, 천연물로 구성된 여성 호르몬 조절 보충제 중요합니다. 그러나 병원에서 투여하는 약물은 단지 증상을 완화시키기 위해서 면역 억제제, 소염제, 스테로이드제 등을 이용하므로 근본적인 치료와는 거리가 좀 있고 시간이 경과하면 경과할수록 점차 증상은 악화되고 약물 부작용으로 인한 심각한 문제가 나타나기도 합니다.
자연의학의 시각으로 바라보면 류마티스 관절염의 치료에서 정말로 중요한 것은 첫째로 식습관의 조절입니다. 식이요법, 예를 들어서 식용유의 섭취를 제한한다. 알러지 유발식품을 제한한다. 철분 식품을 제한한다 등의 식이요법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 비만일 때는 체중을 감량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 유산소 운동을 자주 하셔야 되고, 네 번째 스트레스 해소에 신경을 집중해야 됩니다. 다섯 번째, 천연 보충제를 사용해야 합니다. 예를 들면 비타민 B6, 엽산, 미네랄, 과일 효소, 알로에 베라겔, 레드클로버, 허브죠, 아마시유 등의 사용이 추가되어야 하지만 대부분의 환자분들은 이러한 비약물적인 치료를 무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자연요법이 오히려 진통제나 면역억제제, 스테로이드제 같은 약물치료보다 훨씬 빠르게 증상을 호전시키고 근원적인 치료마저도 가능하게 한다는 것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자연치유법으로는 첫 번째, 통증과 부종이 심한 경우에 퇴행성 관절염 강좌에서 언급한 피부 국소용 진통크림을 환부 주위 피부에 바르면 통증과 부종을 신속히 효과적으로 줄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또한 비정상적인 자가면역 반응을 차단하는 면역 조절제에는 천연의 허브 추출물인 면역조절제 PNE의 사용이 효과적입니다. 왜 그런가? 류마티스 관절염은 자가면역 질환이므로 면역을 정상화시켜야 하는데 그것이 면역 조절제입니다. 면역을 증강하는 것이 아니고 면역을 정상으로 조절해줘야 되는데 그런 것을 면역 조절제라고 합니다. 면역 조절제는 아직까지 천연물로만이 가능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세 번째, 뇌신경과 면역 조절에 작용하는 녹차의 추출 성분인 아미노산 L-테아닌을 주성분으로 하는 천연물을 함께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미노산 L-테아닌.
네 번째, 관절을 치료용 발효액. 거의 식초와 거의 비슷하죠. 역시 퇴행성 관절염 강좌에서 언급한 관절 치료용 발효액을 사용하여 관절 주변의 혈류를 원활하게 해주고 면역 반응을 정상으로 되돌려 주어야 합니다. 관절 치료용 발효액, 거의 식초와 같아서 영어로는 vinegar라고 표현을 합니다. 1년간 자연 발효 숙성시킨 것입니다. 유기농 허브의 블렌딩을 1년간 자연 발효 숙성시킨 관절 치료용 발효액. 이러한 천연물의 사용과 함께 증상에 적합한 운동, 예를 들면 수영, 조깅, 자전거 타기, 걷기, 관절 근력 운동, 요가, 스트레칭, 명상, 복식호흡 등의 운동과 적절한 치료법을 병행해야 되며, 이러한 것과 함께 적절한 물리치료를 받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운동은 환자분의 상태에 맞춰서 중간 정도의 강도로 하루 10분으로 시작을 해서 20분, 30분으로 점차 늘리는 방법을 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고생하는 분들에게 희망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